저는 만취한 대기업 회장한테 뺨을 맞았습니다.
군바리가 어딜 감히!
그 한마디와 함께 날아온 손바닥이었죠. 그날 밤 저는 생각했습니다. 이 치욕을 평생 잊지 말자고요. 하지만 그 회장은 몰랐습니다. 제 어깨에 있는 이 흉터가 어떻게 생긴 건지요. 전역 후 팔 년간 저는 미친 듯이 공부했습니다. 그 회장의 얼굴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죠. 그리고 드디어 저는 돌아왔습니다. 그 회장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위치로요. 팔 년 만에 다시 마주한 그날, 회의실에 들어선 그 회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. 저를 알아본 거였죠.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제가 셔츠 단추를 풀어 어깨를 보여주는 순간 그 오만했던 회장이 무릎을 꿇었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화면 속 하트를 두 번 눌러서 이야기 속 주인공을 응원해주세요.
이야기는 본편에서 이어집니다. 본편 이야기를 눌러 들어보세요.